돌아, 돌아, 돌아.
야, 이 계곡에 물범들 엄청 많네.
야, 씨발, 야!
태산아, 너 굵은 돌 좀 절로 내리라 얘들아.
예?
야, 좋다. 아, 시원하다.
물 좀 먹어야지, 물 좀, 엄마. 어? 물 좀 먹어야지.
넉살 잡았어. 넉살 잡았어.
야, 잡아! 싹쓸이펌을!
야!
대장이 마, 이 새끼야!
뭐 하는 거야, 씨발놈아! 이 똘마니 새끼야, 이 씨발 새끼.
뭐야, 또 어디로 가,
야! 너 보스가 이렇게 되는데, 이 씨발 새끼 뭐 하는 거야?
야, 힘 다, 힘 다 빠졌다.
병신아. 아, 나 저거?
힘 다 빠졌다, 진짜.
아, 저 족밥이네.
야, 야, 태규야, 일로 와봐.
어.
아이, 예, 갑수형.
와.
아이, 다 입어서 전화, 전화기하고.
어? 도라이, 도라이. 어, 태산아, 너 이따 이 굵은 돌이나 밑으로 좀 내리, 내리. 너 머리에 부딪혀.
아, 너무 효과 진짜. 그 이쁘게 되는 거야?
장난하지 말고 다쳐.
내일 안 들어와. 저기 아직도 있어요. 아이, 물이 안 뜨니까 수영을 못하겠어.
어, 못해, 못해.
수영을 못하겠어, 물이 안 뜨니까.
야, 나 좀 전에 배당 같은 거, 씨.
배 실렸대.
배가 탔어.
나처럼.
바닥에 배가 탔어.
야, 니들 셋이 들어가니까 절로 막 물이 넘쳐.
예?
어?
야, 야, 샴푸 좀 할까?
야, 손 잘 떴다, 여기.
머리 박는다, 머리 박는다.
야, 여기 다 왔어, 여보?
어?
여기 다 왔어?
아, 좋아.
어, 한 삼십 분만 오면 될 것 같아.
삼십 분? 용이가 와야지.
아, 내려오셔야 돼.
어, 재밌어.
아니, 들어오세요, 형님.
아, 너무 좋아.
야, 진짜 시원하고 좋다.
야, 대나무, 대나무 좋아. 아, 진짜.
배 잤는데, 배 잤는데, 배 잤는데.
<laughs> 야, 배, 야, 니 배, 배, 배 다 걸, 걸킨다.
배가 고로, 고로. 내가 탔어, 형님.
저리 가면 배 안 다냐고. <laughs>
아.
아니, 병원 삼촌이 왜 저기서 꽂혔어? 내 삼촌?
대나무, 대나무, 대나무. 대나무 물 줘야지.
대나무 물 주려고.
아, 너무 편하다. 아우, 아버지 발가락이 다 갈라졌어, 지금. 발가락이 오는 거야. 지금 갈라졌어. 아, 싫어.
외로워.
아, 진짜 차가워.
쪼리 불어서 그래.
아, 진짜 차가워.
세일아, 다 깊은, 깊은 데서 놀다가 여서 하려니까 안 되지.
야, 야, 씨발 새끼야. 개새끼들. 아, 진짜.
저게 다 올린 거거든. <coughs> 올린 거야.
씨발, 물속에서 형수 내가 일 등이야?
어, 다쳐.
돌 던진 거야?
다친다고.
전화줘. 이일육오 이일육오.
야, 아무 시부르 지금 이걸 시키는 거야?
이일육오.
죄송합니다. 와, 시원하다.
물이 얕아가지고 장난치면
큰일 나, 큰일 나, 잘했어.
야, 상구아, 너무, 야,
아니, 뭐해?
아.
태일아, 물에 있잖아. 너무 장난치면 안 돼.
야, 큰일 나.
머리 깨져.
아, 하지 마, 너 들어와. 시원해, 들어와.
이거 더 치워, 더 치워야 돼.
아, 들어와. 아우, 너무 시원해, 지금. 추워, 추워.
헤이라, 이따가 저, 저 배선이하고 큰돌
그게 그거요?
어, 큰돌 옆에 있는 거. 지금 빼죠 뭐.
야, 야, 지금, 지금 그 뭐야, 이거?
큰돌 빼, 큰돌 빼야 돼.
어, 어, 여보. 아, 뭐가 있나 했네.
나, 나, 나 태선이 어디 갔나 했다.
아, 어디 갔어?
아이, 살아 죽겠니?
지역이야,
아, 지금 신국이야.
아유.
진짜.
천진난만하다, 천진난만해.
어, 그래?
아유.
저 태선이 있는 데 있잖아.
와, 깊었다. 죽으면 그만이지. 사는 걸, 야, 뭐,